펜타역세권 대곡역, 두 개 환승역 의정부역, 레트로 감성의 일영역까지 경기 북부 동서철도의 재탄생 교외선이 돌아옵니다. 이천사 년 이후 역사의 뒤안길이 되나 싶었던 교외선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부터 운행을 재개했습니다. 경기 북부 대표 철도교통 노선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교통 혜택을 제공할 예정인데요. 대곡에서 의정부 간 삼십 점 오 킬로미터를 무궁화호가 하루 왕복 팔 회씩 운행, 안정화 단계를 거쳐 단계적으로 확대 운행할 예정입니다. 그렇다면 새롭게 운행 재개하는 이천이십오 교외선은 어떤 점이 업그레이드 됐을까요? 바로 대중교통만으로도 서울 근교 여행이 가능해졌다는 점인데요. 교외선으로 갈 수 있는 여행지는 어디일까요? 송추역에 내려서 송추계곡에 발담그며 물놀이를, 장흥역에선 싱그러운 풀내음 가득한 장흥수목원을, 월릉역에선 고양 자전거공원을 방문해 자전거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레트로한 감성이 충만한 일영역은 박물관, 카페, 사이다 계란 등 판매로 철도 관광의 핵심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열차의 변신은 무죄. 교외선을 달리는 무궁화호는 내부 시설과 외장도 새롭게 단장했는데요. 기성세대를 위해선 과거의 추억은 살릴 수 있도록 하고 엠지세대들에겐 뉴트로를 결합해 뉴스텔지어 디자인 컨셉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. 한편 교외선의 전구간 기본 운임은 이천육백 원으로 기존 코레일톡 또는 역사창구에서 자유롭게 예매가 가능한데요. 일월 삼십일일까지 전구간 운임 천 원 행사를 진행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. 경기 북부의 새로운 교통혁신이 된 교외선, 그중 대곡역은 다섯 개 환승역으로 펜타역세권이 되었는데요. 교외선을 포함 삼 호선, 서해선, 경의선, 그리고 지티엑스에이 운정중앙 서울 구간까지 지나며 교통 요충지로 거듭날 예정이고요. 의정부역은 교외선과 일 호선 두 개의 환승 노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게다가 의정부역에서 교외선을 타면 김포공항까지 약 한 시간 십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니 공항 이용이 더욱 편리해지겠죠. 경기 북부 교통지도를 바꾸고 옛날 기차여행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교외선 열차 운행 재개. 철저한 안전점검으로 이용객의 안전을 확보하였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